왜 뒤를 안 보는 것이지? 우유 크림 소금?
어? 옆에 없으면 좋은 거 아니야?
옆에 없으면 꿀 아니야?
응. 너 나 애교살 좀 해줘? 좋지. 네. 진하게 안 할게. 응. 하기 전에 빨리 해야 돼. 피가 안 나는데? 응. 이게 펄반짝이가 아니라서. 아, 뒤통수 해야죠? 왜 뒤통수? 나 그 박은데 바닥에. 아, 아파. 아직도 아파 여기. 괜찮은 거 같아. 뭐 좀, 아.
이게 뭐람? 해외. 귀찮다. 그냥 갈래. 이따 해주시겠지. <laughs> 가자. 와, 미니스톱도 한거리로 돼 있네.
아이고.
고기만두, 칼국수. 안녕. 굿바이. <laughs> 왜 벌써 바이 인사를 하는 건데?
보내는 거야.
왜? 이거 하얀 거 예쁘다. 야, 예쁘다. 제발 신고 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 뭐가 나올까? 야, 이것도 예쁜데?
그거 입든지.
나는 얘가 마음에 들어. 짠.
하고 위에
이거 입을 수 있는 거임, 일단? 야, 이거 입을 수 있어, 혼자?
아, 한복을 입어본 적이 우리 같이 들어갈래?
<laughs> 여기 오실 분!
저걸 입어주시고 다음 분.
네.
네, 뒤로. 네. 자, 저고리는 어떻게 매냐 이제. 가셔서 네. 배세하세요.
아? 치마가 너무 풍성해요, 다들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한번 들어도 나 바지 좀 걷게.
바지를 걷는 그녀. 한복 속엔 이런 모습이.
얘 나 현대적인 모습. 우리 줄 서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다음 분 앉으실게요.
응. 야, 진짜 화려하다.
머리 길러서 다시 온다.
오렌지.
괜찮아?
이게 어떻게 했대?
공주.
머리가 좀 남아있어야 돼.
아, 예뻐.
야, 근데 앞머리 있으면 댕기머리가 돼.
빠밤. <laughs> 아, 여기도 있구나. 사진 찍는 곳. 우리도 여기서 한번 찍고 갈까?
그래, 여기서 찍고.
진짜 한 개라도. 그럼. 가자. 갑시다.
Yes.
나 그만큼의 역량이 없는데?
자, 깨르르 깨르르.
하나, 둘, 셋, 찰칵!
하나, 둘, 셋. 까르르 까르르.
나 어디 보고
까르르 까르르. 가운데 있어. 까르르 까르르.
아, 가방 자랑이야?
가방
아, 추워라. 여기에서 우리 셋 다 웃으면서 깎고 얘기할래? 괜찮은데? 자, 오케이, 지금 비디오로 찍을게. 미쳤다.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귀엽다. 야, 숨어, 숨어, 숨어. 하나, 둘, 셋. 나는 너무 잘 우리 괜찮아? 괜찮아, 아니나. 야, 이거 찍혔을까? <laughs> 찍혔어. 야, 영상이 더 중요해. 너무 아파. 끌어졌어. 어딨노?
이리 와.
소녀의 옷걸음을. <laughs> 여기 길 있어. 우리도 여기서 찍읍시다. 하나, 둘, 셋.
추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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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월.
추월, 추월, 파달, 파달. 야, 화장실 가서 나 꼬라지 좀 보고 가도 되냐? 아, 그래. 치마 들고. 오케이. <laughs> 마스크 벗으면 큰일 나겠는데? 지금 뭔가 예뻐. 뭔가 예쁜데 뭔가 비어. <laughs> 뭔가 예쁜데. <laughs> 아, 물론.
참 화려해.
그대로 내보낸다.
그대로 내보내.
<laughs> 펄.
공주도 예뻐.
그렇지. <laughs> 나 너무 킹받아. 안녕히 계세요.
우리 지금 5시야. 우리 하루 필름도 찍어야 돼.
아, 그럼 하루 필름 먼저 갈까? 아, 마스크 거꾸로 썼네.
A little longer than a few minutes later.
필름 있나요? 가위 있어? 가위 없을 것 같아. 철. 머리 이거 잔머리 봐. 4초. 너도 4초, 4초.
갔나요?
야, 왜 이렇게 신나온 것 같아?
그래서 제가 방금 정가라고 한 거거든요. 방금 확인하고.
오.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보여줘. 와, 쉣. 장갑 3개. 오케이, 가자. 아, 들어가. <laughs> 다 못 들어가. 어떻게 먹어?
한 입 뜯어봐.
안 뜨거워? 맛있다. 짠.
날 믿나?
응? 무서워요. 이거는 뭐야? 아, 이게 다리가 이게 꼬지가 꽂아져 있구나. 야, 근데 맛있다.
응. 힘들었지만 맛있었다. 편한 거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어디서 잡아야 될까?
자, 빠이빠이.